해양수산부가 통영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한 수산물 안전 현장 설명회를 열었습니다. 해수부는 모두 발언만 공개하고 그 이후 행사를 비공개로 진행했는데요. 참석한 어민들은 벌써부터 소비가 줄고 있다며 소비자의 불안을 해소할 만한 대책을 호소했습니다. 정성호 기자가 설명회를 다녀왔습니다.
이전과 사고가 난 이후에 2005년도 이후에 해수까지 5,400톤을 했습니다.
경남 남해안에서 수산물을 잡고 기르고 유통하고 가공하는 수산업 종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실제로는 약 20% 정도를
해양수산부는 오염수 방류에 대비해 모니터링 해역과 방사능 검사 품목 확대, 원산지 의무 표시 추가 등 올해부터 수산물 관리 체계를 대폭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.
아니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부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, 그래서 이런 후쿠시마현하고 이제 근처에 있는
철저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모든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해서 국민의 신뢰를 얻도록 모든 힘을 다하겠습니다.
해수부는 모두 발언만 공개한 뒤 어민들의 자유로운 의견 개진을 이유로 영상 기자는 나가줄 것을 요구하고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. 비공개 질의응답에서 어민들은 오염수가 방류되면 소비 급감은 막을 수 없다며 대책 마련을 호소했습니다. 굴수협은 정부가 방사능 검사를 완료하고 검사 필증을 붙여주는 제도를 만들면 소비자 신뢰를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. 어선어업 어민들은 생물 신선도가 최우선인데 3시간이 걸리는 방사능 검사기를 몇 대나 준비해야 차질 없이 경매를 진행하겠냐고 우려를 전했습니다. 또 태풍으로 오염수가 밀려오거나 회유성 어종의 경우 지금의 방사능 검사만으로 소비자 불안을 막을 수 있을지 의문을 표했습니다. 학교 급식 수산물 공급업체는 먹거리 안전에 학부모들이 가장 민감해 벌써부터 매출이 줄고 있다며 걱정했습니다. 가공업체들은 안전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어야 그나마 매출 감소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
방사능이라는 그런 특정 위해 요소를 좀 중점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인증 제도라든지 필증 제도가 있으면 고객과의 신뢰도도 좀 높아질 것 같고요.
이후에 이제 저희가 적어도 1층 정도에서부터는 별 차이가 없다.
해양수산부는 어민 피해에 대비해 관련 예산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방사능 검사 강화와 대국민 홍보로 신뢰를 확보하겠다는 원론적인 답변에 그쳤습니다.
그 가까이 있는 입니다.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
MBC 뉴스 정성호입니다.